펼치게 됩니다. 자, 선수들의 소개가 되는 것 같은데요. 야, 예,
아, 진짜 멋있네요.
와.
필라델피아 웰스파고 센터입니다. 일찌감치 매진됐고, 야, 총 2만여 명이 수용 가능하다 그러는데 2만 명 다 들어오신 것 같아요.
그렇죠. 2만 명을 사실 저렇게 큰 경기장에서 이제 이 선수들은 느끼는 거 아니에요, 열기를.
네,
근데 이제 저런 걸 한번 느껴보면 사실 선수 인생에서 쉽게 잊지 못할 만한 정말 좋은 추억이 될 것 같고.
그럼요.
아!
와, 아키텍트!
<laughs> 야, 이거 준비했다.
<laughs> 앞구르기 후 난사까지.
<laughs> 예.
이거 준비했어요.
야.
우리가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돼 있었는데
야.
네.
<laughs>
갑자기 앞구르기 들어가서 많이 당황했네요.
나올 때부터 눈빛이 불안했었는데 앞구르기 할 생각에.
네렉스. <laughs> 맞아, 자연스러웠어요.
<laughs> 야, 준비를 좀 했네요.
예. 자, 그리고 라스칼. 야호. 아, 라스칼도 스웩이 있어요.
네, 있어요.
예.
그리고 이제 정말 이번 시즌 좋은 경기력으로 많은 팬덤을 보유하고 있죠.
본인의 인생에서 가장 최고의 시즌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맞아요. 게다가 뭐 모스도 사실 고생 많이 했었는데 드디어 이런 또 큰 무대를 밟아보는 그런 큰 영예를 안게 됐고요.
네.
야, 선수들 나올 때마다 개개인이 나올 때마다 저렇게 큰 스크린에서 본인의 그런 얼굴과 뭔가 등번호 이런 것들이 울려 퍼지는 게 진짜 뜻깊네요, 여기가.
네. 그랜드 파이널이잖아요.
네. 아, <laughs> 오이란가요?
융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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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융화를
예!
아,
썼는데,
예.
바이올렛.
어우.
야, 나름 융화가 자신감 있지는 않았는데.
<laughs> 예. 아니, 그러니까 이제 SNS에서도 잠이 안 온다고 막 이렇게
<laughs>
네.
긴장된다고 이런 글들을 올렸더라고요. 네.
최효빈.
아, 겸손하고.
아, 겸손.
아하하.
예.
예. 깍듯 그 자체죠?
네, 인사하면서 등장하고 있고 본인도 좀 놀랐어요. 관중이 워낙 많아가지고.
맞아요.
저 이거 엄청 떨릴 거예요, 아마.
이게 선수를 하면서 이런 경험을 한다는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아무에게나 허락되지 않는 무대기도 하고. 아, 스머프.
아, 나 스머프다. 네.
사실 주력적으로 등장하지 않던 탱커들이 지금 결승전에, 그러니까 리그의 후반에 오면서 두각을 좀 드러낸 거라서 서프 선수도 감회가 좀 새로울 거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맞습니다. 야, 무대 조명도 막 움직이고요.
그러게요.
예.
저도 아까 그
어?
그죠, 그죠.
생각했거든요. 저런 거 내가 처음 본다 이런 느낌이었고, 아직까지는 아키텍트가 1등입니다.
이거 뭐
네.
저는 시나트라 좀 기대돼요.
<laughs>
시나트라 선수가 둠피스트로 어떻게 나오나.
예, 예.
뭐 지금 스트라이커 선수도 여러 가지 모습을 좀 보여주면서 나왔고요.
스트라이커. 네. 자, 스트라이커도 그렇죠. 한때는 사실 좀 많이 등장을 하지 못했었다가 가장 최근에 또 멋진 모습들 많이 보여줬었고요.
자, 아무래도 약간은 뜸들이면서
시나트라가 호명이 됐죠 지금?
시나트라.
나오는데요.
아, 주인공은 제일 마지막에 나온다? 아, 이건가요?
올해 MVP?
네. 그렇죠. 정규 시즌 MVP.
놀랬어요.
아! <laughs> 오, 시나트라답지 않은!
<laughs> 아니, 그러니까요.
아, 그렇죠.
저희는 뭔가 나름 액션이 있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아, 그렇죠.
와. 야.
현장에 2만 명이 한꺼번에 내지르는 함성에.
야, 압도당할 만하죠.
네.
그렇죠.
네.
근데 드라마 각본도 이렇게는 못 쓰죠.
네.
타이틀 매치 정규 시즌, 야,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만나가지고 나중에 이렇게, 이거 정말 드라마 각본이면 너무 뻔한 각본이었거든요.
하지만 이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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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후에 웃을 수 있는 사람을 이 그랜드 파이널 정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는 할 때까지 갖고 이 양팀 다 쟁탈전 엄청나게 잘하는 팀들 간의 싸움이라 이 초반전 기싸움 정말 중요합니다.
네. 네. 자, 그랜드 파이널 결승전 첫 번째 세트 시작했습니다. 자, 샌프란시스코 쇼크 바로 그냥 학살.
자, 시작하자마자
네.
바로 꼼짝마 강착까지 연계가 한번 됐습니다만, 근데 브리기테까지 들고 나왔어요, 트와일라잇.
그러게요.
와, 근데 이거는 아예 그냥 진짜 상대의 어떤 시나트라 완벽하게 봉인하겠다
네,
네.
이런 느낌이죠?
근데 그러고 있는 사이에 시나트라가 안쪽에 들어가서 다 잡아내고요.
하지만 봉인이 안 됐어요. 봉인 안 됐어요. 아, 봉인 작전 실패.
아, 근데 이렇게 되면 확실히 융화 차이가 있는 거라서 직결이 온다 하더라도 쓰임새는 확실히 좀 쇼크가 좋을 수밖에 없거든요?
네, 사실 학살이 들어가서 킬맛을 보는가 했습니다만 시나트라가 바로 3연kill 해주면서 먼저 거점은 샌프란시스코 쇼크가 가져갑니다.
네, 이득을 보면서 시작을 하긴 했습니다만 트와일라잇 선수가 순간적으로 왼쪽 보면서 그 둠피스트에 대한 대처가 안 되는 바람에 시나트라 선수가 그냥 날뛰었고요.
자, 근데 확실히 저 브리기테를 밴쿠버 타이탄즈가 뭔가 준비를 해가지고 왔구나, 이건 생각이 들어요.
네. 그렇죠.
화면에 일격 꼼짝마!
브리기테도 이렇게, 와, 연계 좋아요.
연계! 와! 너무 잘 들어갔어요. 꼼짝마 스머프.
꼼짝마, 예, 판 깔아주고 네가 갖다 찍어 눌러라.
네.
그리고 나머지 궁 상황도 괜찮습니다.
쇼크 쪽에서 들어가는 공이 전부 다 카운터를 좀 맞았었기 때문인데 멈춰놓고 화면에 도망갔어요.
융화, 안융화, 네. 자, 증폭기 깔아냈기 때문에 밴쿠버가 조금 더 힘이 있을 수 있어요.
네, 하지만 문제는 짜누 선수의 중력 붕괴가, 자, 좀 더.
아, 근데 먼저
아,
근데 시나트라?
숫자를 줄여놔서,
네.
네. 이렇게 되면 중력 붕괴도 의미가 없었죠.
와, 아, 이건 좀 아쉽겠는데 밴쿠버가 사실 유리한 턴이었는데 그 전에 누수가 생겼기 때문에 궁극기 버려진 상황이 돼버렸고 이제 들어오면 아껴놨던 최효빈의 궁이 들어갑니다.
맞아요. 심지어 증폭기를 깐 싸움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졌어요.
네, 증폭 깔고 융화로 이득을 좀 봤었어야 되는데 시나트라한테 스킬 다 빠지고 화면을 결국 도망가 버리니까 순간적으로 포커싱도 궁 떴었고요.
자, 중력 붕괴 최효빈 들어 올리고
뒤쪽으로 돌아오는 리퍼도 걸렸기 때문에 망령아 빠졌고요.
쫓아가죠.
아, 근데 확실히 준비가 잘 됐네요. 그러니까 플레이오프 때 경기는 대부분 그냥 둠피스가 들어갔다가 강착을 맞고 오히려 녹는 장면도 많았는데,
이대로 이대로.
끝났죠.
자, 더
없어요.
야,
없어요. 끝났죠.
들어오지 못할 것 같아요.
없죠.
끝납니다. 첫 라운드 샌프란시스코 쇼크가 가져갑니다.
학살용으로 들어간 거라 저런 연계가 되면 질려질 수가 없죠.
이거 서민수 빠지는 거 보고 시나트라 선수가 비트사이브를 아주 잘 들어왔죠.
아니, 근데 밴쿠버가 그렇게 신을 내면서 가져왔던 거점을 잡은 샌프란시스코 쇼크 이렇게 또 뺏어오나요?
네. 양팀 다 확실히 둠피스트의 맹활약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그나마 쇼크는 이번에 비트가 빠졌는데 밴쿠버는 들고 있잖아요.
예.
이래서 가져올 수 있는 다음 턴이 있긴 합니다.
그러니까 막 그 오히려 스트라이커에게 흔들리는 게 아니라 안쪽 시나트라 너무 들어놓고 포커싱!
자, 융화는 자, 바이올렛이 올렸어요.
서로한 다 빠져나갔습니다.
기지가 아, 잡히네요.
아, 잡혔어요.
결국 뒤에 들어와 있는 시나트라서 정리가 안 되기 때문에 하나씩 체력 관리가 안 될 수밖에 없고요.
야, 쇼크는 지금 딜러들이 하나씩 계속 끌어줍니다.
자, 근데 이번 싸움이 길어진다면 99도 확정이라 99 만들고 나서 두 번의 기회는 아직 있거든요.
네.
길게 세 번까지.
네.
자, 그러니까 최대한 궁 모으고, 자, 다음 턴을 기다려야 되는 밴쿠버 타이탄즈고요.
정리가 늦었어요. 정리가 좀 늦어버리는 바람에 이러면 스머프 선수의 궁이라든지 최효빈 선수의 궁이 다 와버리기 때문에
그렇죠.
밴쿠버가 좀 불리한데요. 이거 결국 중력붕괴 올 것 같거든요, 지금?
자, 이거 낙궁
지금 갖고 있는 게 없어요.
네.
올라갑니다.
자, 갖고 있는 게 없어요.
자, 돌고 돌고 데미지 누적시키는 거 서민 선수가 잘 마킹했고요.
자, 트라이커 돌아, 돌아, 돌아. 네. 자, 근데
증폭기도 잘 파괴시켰어. 그러나
아, 시나트라가 측면을 아예 무너뜨렸고 지금 계속해서 소리파동으로 재미를 보고 있긴 한데 딜러가
시나트라가
네, 체력 차이 그리고
없어서요.
예.
싸움이 길어져 버리는 바람에 오히려 반대로 역전이 됐어요.
야, 이걸 이렇게
와.
끝났죠. 비빌 수 있나요 이거 한번?
가져가요? 자, 올 수 있나? 와. 자, 슬라임 왔어요?
문제는
일단 짜노.
아, 근데 사실 이번 경기는 밴쿠버가 가져왔어야 되는
아.
네.
경기였는데 이 전전투가 졌던
그렇죠.
아, 또
게 좀 크게 들어갔죠.
자, 융화.
중력 붕괴도 있고요. 라인하르트가 급하게 와봤습니다만 사실상
와, 에임 좋아요.
와, 융화가 의미가 없어지나요?
네, 위에 떠버리고 학살 선수가 킬을 가져오긴 했습니다만은 굳히기죠, 굳히기.
야, 비트까지 쓰고, 예, 샌프란시스코 쇼크. 자, 특히나 탱커 라인에서는 최강, 자, 최효민 선수가 나머지 2kill 정리합니다. 2대0 첫 번째 세트 샌프란시스코 쇼크가 먼저 가져갑니다. 자, 쇼크가 집중력이 좋다. 그리고 쇼크는 초반에 못 잡으면 못 이긴다. 예, 직접 경기를 해봤던 선수들이 <laughs> 약간 무슨 간증하듯이 얘기를 해줬습니다.
네.
자, 선수 교체인데요.
사실 경기해본 뭐 팀원들이 가장 잘 알죠. 상대해봤던 선수들이.
밴쿠버는 그걸 또 기회로 살려야 되겠죠, 당연히. 전장은 IM 발대입니다. 1대0으로 샌프란시스코 쇼크가 앞서 있는 상황에서 먼저 또 공격으로 나섭니다.
네. 반대로 말하면 사실 쇼크는 이 바뀐 아키텍트와 라스칼 선수가 나와서 만약에 이번 세트도 승리를 가져가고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면 반대로 밴쿠버한테 절망을 안겨줄 수 있는 거라서
그렇죠.
그럼요.
또다시 기회를 만들 수 있고요.
자, 아키텍트의 바스티온.
네. 근데 사실 이 조합을 썼을 때 이 팀의 정말 가장 큰 축은 라스칼의 메이예요. 그러니까 메이가 영리하게 플레이하면 얼마나 까다로운지를 보여주거든요.
그럼요.
네, 지금 기술 다 빠졌죠.
자, 근데 자리 잡고.
방벽도 체력 관리 지금 잘 안 되고 있었고 망령아 빠지고.
네, 자, 그래서 오른쪽으로 살짝 도는 거 꼼짝마.
그래서 먼저 좀 치고 나가려고 어쨌든 사각지대로 돌아서 돌아서 가는 건데 문제 이러면 거점을 내준다라는 거죠!
야, 최효민 노라.
아니 근데 자리 연구가 너무 잘 돼 있어요.
그러게요.
그러니까 무조건적으로 바스티온이 유리한 각을 정해놓고 이게 밀고 들어오기 때문에요, 지금.
자, 불사장치까지 깔렸었고요.
네. 안 돼요. 이거 서민수도 지금은 없는 상황이고 불상치 타이밍에 학살까지 잡혔기 때문에 딜러가 없습니다. 4명만 남았어요.
오른쪽으로 돌아오는데
오? 하지만 트와일라잇이?
그래도 예, 아키텍트가.
힘들죠. 네, 딜러 차이가 지금은 나기 때문에
그렇죠. 결국 바스티온을 밀어내려면 진입하는 학살이 존재해야 되는데 학살이 잡히고 이제 걸어오는 과정이기 때문에 아마 뒷심이 조금 빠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자, 서민수가 그 안에서 살짝 비벼줘 봤습니다만, 예, 가져가는 것을 막지는 못했습니다.
네. 이건 약간 실수
그리고 이 조합 간의 대결에서 이 자리를 내줘버리면 사실 대응하기가 어려워요.
그럼요.
정면 일자 구간이다 보니까 이건 아키텍트의 프리 딜이 무조건 열리거든요.
네, 자, 그러면 밴쿠버는 뭔가 사각지대를 노려야 되는데, 자,
아, 근데 눈보라.
붙으려고 하는 거, 야, 추격붕에 잘 들어갔고요.
빙벽 올렸고, 빙벽 위에서 지금 눈보라 그리고 전차.
야, 이거 대처가 그러니까 아키텍트 내려가 딱 자리 잡으니까 불사장치에 증폭이 깔리고 바로 눈보라 깔리고 중력 붕괴 붙으려고 하는 다 위로 뛰어버렸죠.
네.
아, 근데 확실히 쇼크가 센 거는 개개인의 역량도 좋지만 맵별로 저 자리 잡는 거, 이 연구가 확실히 달라요, 다른 팀보다.
네. 뭔가 밴쿠버 타이탄즈가 개개인의 활약들이 있다면, 샌프란시스코 쇼크는
아,
급하죠.
합입니다.
왜냐면 이 점 그냥 주면 경기 정말 어려워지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말 그대로 이거는 그냥 시간 끌기 몇 초 정도밖에 안 되는 수준이라서 뭔가 전황을 바꾸기에는 어려운 움직임이고요.
아키텍트! 한 번도 안 죽고 여기까지 왔어요.
네. 근데 이게 만약에 이대로 3점이 들어가면
그렇게 두지 않을 것으로 지금은 또 보이고 나노강화제까지 있기 때문에 오히려 눈보라만 쓴다고 하더라도 못 밀어낼 가능성도 있어요.
자, 대신 증폭.
아, 그렇죠!
여기서 살 때가 아니에요.
그래서 키네틱 소나기의 비트까지 먼저 다 빠졌어요!
비트. 자, 눈보라 던지긴 했거든요.
아, 프리딜!
큰일 났어요.
이거 어떻게 해요?
얼어요! 얼었는데!
이거 밴쿠버.
잡았고 소민수가 하나 만들어줘요.
자, 서민수가 둘, 네.
아, 근데 사실 여기서 저 궁극기를 다 썼으면
자요. 눈보라 때문에 자리 못 잡고 치즈 터졌고 오른쪽에 하나 더 얼었죠?
자, 누누 잡힙니다.
아, 큰일 났네요.
스머프.
이거 3분 대 3점은
와! 슈퍼 점프!
와, 여기.
와,
나는 샹들리에다.
야, 이러면 답이 없어집니다.
예.
아, 샹들리에 샷.
밴쿠버 시간 너무 많이 남았어요.
야, 이게 진짜 이런 저런 자리는
와! 야, 이거는
와.
이런 조합으로 절대 못 막죠.
네, 이거는 연습을 했고 여기까지 와봤기 때문에 가능했던 저 움직임과 센스인 거거든요.
지금 재우는 건 의미가 없어요.
안 멈췄어요. 단 한 번도 멈추지 않고 들어갑니다, 이거.
야, 이 기세를, 샌프란시스코 쇼크의 기세를 어떻게 막습니까?
아, 돌아봅니다만 역부족이고.
아, 네.
더 높이 올라갔다가
빙벽으로 올려봤자 나노 강화제 그리고 3점.
네.
끝나요. 와, 샌프란시스코 쇼크 바스티온이 한 번도 안 잡히고, 예, 처음부터 끝까지 일사천리.
네.
중요한 건 이렇게 딜러가 바뀌었을 때 밴쿠버 타이탄즈는 그 약점을 후벼 팠어야 되는데 그게 되지 못하면서 샌프란시스코 쇼크는 어렵지 않게 3점까지 들어갑니다.
그냥 어영부영 대치하다가는 파라 포함과 동시에 완막 나옵니다.
트와일라잇도 잡힐 뻔했어요.
네.
많이 맞았습니다.
계속 방해하죠,
자, 진영.
네.
방해하죠.
근데 아키노
네, 바이올렛 자요?
어우, 예.
예, 갈렸고.
네.
자, 그리고 그 안쪽
자, 안쪽으로 잘 올라가고 근데 바이올렛 자다가 지금 깼고 스로프!
데려가서.
아, 근데 지금 힐 밴이 잘 들어갔어요, 순간적으로.
네.
네.
근데 아직까지 아키텍트는 버티고 있고 불사.
네,
불사장치 속에서 일단은
최효빈.
그렇죠.
부활.
네.
트와일라이트는 어쨌든 부활받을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인원차가 납니다.
자, 체력바가 계속 요동치고 있는데 서민수가 하나 끊고.
어?
자, 포화 와요. 라스칼.
근데 사실 이런 조합을 썼을 때 포 한 번만 돌려도 만족할 만한 흐름으로 간다고 봐야 되는 건데, 자, 숫자를 더 못
왔어요.
동시에
왔어요.
줄이고 있고.
나왔는데!
오자마자.
자, 근데 포함을 이미 두 명을 또 데려가 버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앞라인도 전면해버렸고요.
아,
네. 그리고 나머지는 최효빈이 자, 눈보라.
자, 이거.
서로 맞 눈보라.
진동기 깔아놓고 그냥 터져버렸고 여기 내려오는 거 뒤에 잘 덮었죠?
아, 파란 눈보라, 하얀 눈보라.
서민수!
근데 서민수가 야, 이번에는 제대로 갈라줬습니다.
네.
너무 잘 들어왔어요, 저쪽으로.
자, 이거 이렇게 되면 시간 거의 동일합니다, 지금.
예.
야, 이거 진짜 차이가
그러게요.
자, 똑같아요.
들어가!
똑같아요! 1초!
자, 1초.
예,
와!
와, 1초, 2초 차이.
들어갔어요!
야, 진짜.
예, 확실히 딱, 야, 딱 그 턴이 밀었어요.
2분 47초.
그러니까 여기서 못 밀었으면 큰일 날 뻔한 경기를 서민수의 진입각이 이번에 되게 좋았네요.
네. 야, 2분 49초, 2분 47초 팽팽합니다.
역시 예, 아까 자리.
똑같아요. 루트는 뒤쪽으로 돌아와서 일단 덮치고 가겠다라는 건데, 어어어!
근데
요.
루트를 아니까 미리 포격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동선이 동일하면 받아치는 쪽에 유리할 수밖에 없거든요.
오우!
네. 자, 근데 포화가 거의 다 오고 있는데 라스칼이 죽지 않았다는 것만으로도 일단
와! 죽어요!
아,
와!
말을 <laughs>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야, 힐 밴을 옆에 벽에다 맞춰가지고! 근데 그 사이에,
근데 이게 부활 받으면 포화가 있어서
그렇죠.
물론 부활하러 가는 사이에 본대에 피해를 좀 주긴 했습니다만은,
자, 포화는 근데 일단 하나.
예. 아, 이게 앞뒤가 갈려서 이걸 리퍼가 안 해주면 어려울 것 같긴 하거든요.
얼어요? 얼어요?
얼었어요, 얼었어요, 얼었어요.
근데 최효민이 안 죽어요! 불사장치까지!
끝까지 버팁니다.
근데 이거 시간 많이 끌립니다. 이거 밴쿠버 입장에서는 regroup을 할 수 있는 타이밍이 지금 돼야 되는데 급하다 보니까 추가
아키텍트,
아, 근데 이거 아, 큰일
꺼내왔고
아키텍트 자고.
났네요. 예, 이게 딜러가 잘리면 오는 동안에 거의 시간을 버려야 되는 턴인데.
같이 가야 돼요.
자, 근데 눈치를 챘어요.
팀원들이랑.
눈치챘어요. 나노.
나눠주고 한 번 더. 하지만 이거 슈퍼 매트릭스까지 깔고 앞쪽 라인 같이 압박하고 있거든요.
자, 뭔가 정리를 좀 해봐라. 그러나 쉽지는 않습니다.
핵심은 눈보라예요. 눈보라 타이밍 제일 중요합니다.
자, 서민수 일단 깨고 돌아요.
떨어졌고 터졌고 돌 수 있는 각!
하나.
근데 포화가 한 번 더. 근데 눈보라까지 왔겠다. 본대!
근데
와, 지금 대박 나긴 했거든요.
자!
포화가
라스칼 체력!
자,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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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라스칼!
야, 케어 받았어요. 케어
아, 이러면 막았어요.
아,
받았어요.
막았어요, 라스칼!
막았어요.
와!
끝까지 라스칼이 포화 넣고 케어 받고 킬 내고.
와, 근데 진짜 중요할 때마다 드러난 불사장치도 그랬지만 부활 받은 이후에 저렇게 플레이해버리면 예, 밴쿠버 못한 게 아니었거든요,
네. 그럼요. 뺄
시간
방금은.
거 다 뺐어요.
없어요.
뺄 거
예.
예.
다 빼고 나서 이제 진짜 완전 끝낼 수 있다라는 타이밍이었는데 라스칼의 포화가 한번 더 와버리는 바람에 진짜 난리 났습니다.
시간 없어요. 자, 10초 아래쪽으로 떨어졌습니다. 밴쿠버 마지막 기회.
공이 비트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 비트 다이브로 한 둘 정도 잡지 못하면은 이거 인원수가 아,
네.
아, 그 전에 그리고 전차! 아키텍트 올 테면 와봐라.
네, 비트가 나오긴 했습니다만 비트가 먼저 빠졌는데 희소식이 없다라는 건 중력붕괴 타이밍 그냥 끝납니다.
전차로 펑펑 끝났어요.
아, 못 들어왔어요.
한 칸까지밖에 가져가지 못하는 밴쿠버 타이탄즈입니다.
아, 근데 진짜 좋은 팀이네요. 아까보다는 대형이 나쁘지 않습니다, 밴쿠버도요.
네.
네, 앞쪽에서 대치하면서 오히려 먼저 자리 잡지 못하게 만들겠다 라는 생각이 지금 잘 먹혀들고 있죠. 힐 밴!
자, 좁은 구간에서 와, 이거 궁이죠.
대박, 대박, 힐 밴 대박.
아, 이거
이거는 궁이죠. 트와일라이트.
밴쿠버 막는 위치도 기가 막히고요.
그리고 못 쓰는 이걸 썼어요.
네.
어? 지금 뭐 융화도 눌렀고요.
융화 썼어요. 힐러들이 궁을 다 뺐어요.
먼저 하나! 슬라임이 죽었다라는 게 이건 좀 변수가 될 수 있어요.
자, 근데 깜짝마!
아, 케어를 받았고
우와! 버텼어요.
와, 저걸 살리네요.
버텼어요. 유리한 상황으로 만들어낼 수 있죠.
막으면 이기는 거예요. 막으면 이기는 거예요.
이기냐? 자, 돌아요, 돌아요,
자, 돌고.
키네틱 소나기가 올라가긴 했습니다만 문제는 이 사이에서
돌아요.
이걸 버텨요?
킬 나오면 끝나요.
융화, 융화, 바이올렛?
오?
자, 버텼어, 이거.
예.
자, 중력붕괴 봐야죠, 중력붕괴.
자, 오히려 중력붕괴 들어가고 라스칼이 정리하고.
아, 라스칼 킬 냈고!
아니, 이게 뭐죠?
야, 이게 킬이 안 최효민이 너무 잘
아, 이거는
이 마지막 거를 한 번을 못 버티고
막아줬어요.
와,
끝났죠, 끝났죠.
샌프란시스코 쇼크
아니
전원 처치.
쭉쭉쭉쭉 끝납니다.
이건 바이올렛이 융화로 정말 말도 안 되는 케어를 했어요.
야,
아, 이거 사실 밴쿠버 입장에서는 좀 많이 허탈한, 사실 궁계단 다 됐던 전투였고 들어가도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재미 본다는 거 알고 들어간 건데 중력 붕괴에 이어서 라스카리 딜.
네. 네, 결국 그게 되네요.
아.
결국 샌프란시스코 쇼크가 세트스코어 2대 0으로 앞서갑니다. 그랜드 파이널입니다.